열두 시 반까지 온다며.
무슨 소리야.
삼십 분 늦는다며.
니는 열두 시까지 오기로 했잖아.
됐어, 다 똑같아.
우리 열두 시 십오 분. 아, 자기 거는 남은 게 없었어.
나 주는 거야?
아, 존나 싫어.
어.
내 거 없대.
너가 좋아하는 거.
고마워. 감동이야.
얌, 야, 미, 얌, 야냐?
뭐야? 미나미?
야마야?
<laughs> 야마 맞아.
정말 야마돌게 하네. 시간 다 편해서.
그럼 여기로 가보자.
줄 알았어.
자기야, 자기 옷 이쁘다 오늘.
너 오늘 교복룩이야?
나 좀 어려 보, 나이에 맞지 않게 어려 보이었어.
교복룩이야?
야, 여기 세 명이. 깍두기 당연히 먹어야지. 어, 몇 귀여운데. 어. 자, 오.
이것은 나의 선물이다.
오, 감사합니다. 오. 어, 나 더블유 드레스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그니까 쫀다.
갈까요?
네.
여기에
가십시다. 이거, 이거 사고 싶다.
이거 한 개에 이천 원.
아, 진짜?
열한 개에 이만 원. 텐 플러스 원이야, 텐 플러스.
이거 하나 살까? 내 동생, 내 동생 별명이 피글렛이야.
아, 진짜? 초콜릿 하나 사다 줘. 이거 그거 아니야? 소라게? <laughs> 이거 나와서 고로라 캐모마일 릴렉스.
근데 여기서 주문하면 바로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
응, 받아놓고.
그거 알림 올 거야.
응.
헉,
아, 이거 먹을까?
다들 되게 스마트하구나.
네. 빨대만 챙겨. 맛이 없어졌어.
탐탐? 재밌어? 여기서 언니가, 언니가 누구야?
지원이
근데 우리 그래도 하, 하나 빼고 지금 탈출한 거잖아.
어, 다 맞았어. 응.
아, 근데 이거 어렵다.
머리.
자, 이리 와봐. 자, 일단 증정식. 언니가 어, 왜?
아, 난 맨 마지막에 할래. 나 너무 기대되는 선물이거든.
일단 의미 있는 선물.
아, 아 고마워. 이거 의미 있는 선물.
아, 근데 초록이 진짜 귀엽다.
자, 이제 의미 없는 선물.
고마웁니다. 짜잔. 짜잔.
남자는 핑크지! <laughs> 예쁘지?
잘, 잘 써봐.
아이, 그래. 세수할 때 머리 묶고 할게. 아, 또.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무슨 맛인데? 한번, 한 번 더 흔들어줘.
아, <laughs> 진짜 숭하다.
여기가 인사동이야, 이제?
자기가 처음, 아, 처음 오니?
응.
나, 나 인사동 와.
아, 지금 세트 있어가지고.
맛있겠다.
이렇게. 오,
아. 라임 크림이다.
이거 봐. 하리보 장바구니야. 대박이지? 아, 이거 진짜 귀엽다.
난 요거도 귀엽다.
맛이야?
몰라. 지렁이야, 그냥.
우리나라 그 꿈틀이 같은 그런 건가?
응. 야, 조각도 근데 엄청 크다.
그래가지고 홀 사이즈, 홀 사이즈 두 개 시켜. 어, 아니면 우리 구매를 해서 보관하다가 우리 나갈 때
그래. 어.
그래.
이거 없앨 수
이럴까 봐 내가.
뭐 시켰어, 다들? 맛있어?
아니?
그냥 그래?
어.
저 구석이야?
바깥에 있어서 그래요.
많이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수제비보다 파전이 더 빨리 나오네. 먹어보자.
오, 맛있겠다. 고소할 것 같아, 그지? 음.
아, 저 동동주 하나만 더 주세요.
언니, 들깨 수제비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너무 쉬워.
얼큰 진짜 맛있어.
그치? 짬뽕 굴짬뽕 맛 나지?
어. 음.
아, 너무 맛있다. 그리고 파전이 계란도 들어갔네.
아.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부터 먼저 천천히 내려가실게요. 손이 앞으로 조금씩 걸어가시면서 두 팔꿈치를 지그시 내리, 내리시면서 반대로 시선을 왼쪽으로 멀리 바라보실게요. 뒤에 손 짚은 상태에서 허리 한번 펴주시고 내쉬는 숨에 멀리 오른손으로 다리를 오른쪽 팔 내쉬는 숨에 팔꿈치로 올라가는 쪽 무릎 밀어내면서 천천히 몸통을 비틀어서 멀리 뒤를 바라보시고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내 무릎 위에 내 턱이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후. 이때 머리의 무게를 만나신 분들은 편안하게 팔꿈치를 굽혀주셔도 되시고 중심 많이 앞으로 쏠리시는 분들은 양손 바닥을 짚어서 엉덩이 무거워.
아, 뜨거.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어, 너무 추워. 아, 아, 아.